오, 새끼가. 봐봐, 데미지가 너무, 감전 터치가 너무 힘들어. 이게 원콤이 나나 안 나나 볼까? 이거는 유성이었어도 원콤이었을 것 같은데 아닌가?
존나 멋있어.
아, 근데 어수는 약간 잘 안 풀리면 별로던데. 어수는 좀 애매하지 않나 싶네. 뭐야, 미드 그라가스야? 뭐야, 미드 모데카이저야? 누가 미드지? 뭐 아무튼 누가 미드 오든 간에 마방을 들긴 들어야 되는 건 사실이구만. 아이고, 렉사이님, 아이고 멤버십 가입 고맙습니다. 렉사이님 아유, 감사합니다.
존나 멋있어.
아이고, 이거는 안 되겠는데. 아, 모르겠다. 일단은 무책임한 캐락. 응? 그건 아닌 것 같은데? 아니, 그럼 뭐함? 아니, 벨코즈한테 다 처맞고 뭐함? 아니, 뭐함? bottom은 다이브로 주겠지? 아이고. 어휴.
미쳐 날뛰고 있습니다.
아, 진짜 정글 개망난이네, 진짜. 어? 야, 얘 배치기 썼다. 나이스. 뒤에 뭐 있구나, 너. 금방 박으려고 했는데 뒤에 뭐가 있는 느낌? 그런 알잖아요, 님들. 그런 깐딱지. 너 뭐냐? 아니, 난 벨코즈가 저렇게 싸가지 없게 들어오는 거 처음 보네? 어, 쉣. 쉣. 어. 야, 막아줘! 어, 쉣.
처치했습니다.
어. 아우, 진짜. 그리고 바로 빤스 런 하고 런하기 좋고. 이게 궁극기를 최대한 극도로 줄여서, 아, 카미라 뭐 좀 보여줘!
궁극기 어차피 빼면 이득이에요. 그냥 궁극기 교환하러 간 거예요. 궁극기 쿨 어차피 51초라. 데미지는 세긴 하네. 어? 뭐 얘 뭐야? 바론 치고 있었어? 아!
날뛰고 있습니다. 패배.
아 진짜 그부 개망난이야. 응? 너 없잖아 플래시. 가버려! 뽑아! 난 안 뽑아! 먹지마.
적을 처치했습니다.
나도 가긴 하는데 될라나 모르겠다.
아군이 당했습니다. 적을 처치했습니다.
좆된 것 같은데.
아군이 당했습니다. 적을 처치했습니다. 아군이 당했습니다.
나 신발인데요. 아, 좀 병신짓 됐다 이거. 용은 왜 치고, 왜 안 기다려? 용을 왜 치고 있는 거야? 뭐 이해를 할 수가 없네 내가? 빵태 167 그럴만도 하네.
게임이
아니 대박이다 진짜.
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.
난 bottom이 남 탓하는 게 더 웃겨. Bottom 풀어주다가 망한 건데.
소환사 한 명
어우, 근데 내가 부족한 점이 뭐지?
패배.
왜 지는 걸까? 내가 뭘 잘못하고 있는 거지? 아, 그럼 서폿이 누구야? 아니, 잠깐만. 원딜이 누구야? 아, 이즈리얼. 요러면은 뭐 나쁘지 않지.
얘도 하나밖에 못 먹었다. 히히. 이 자식이 나 이거 맞추려고 이 자식 너무 노골적이잖아. 야, 싸다고 돼. 자식아. 티모 상대법은 유튜브에 있어요. 나 그건 못 가는데 가고 있긴 해. 아, 안돼 안돼 안돼. 레벨 2가 안 돼서 안돼.
퍼스트 블러드.
어? 왜 앨리스가 더블 킬이야? 아이씨, 뭐야 이거. 미친. 뭐야, 뭐야 저 미친. 이 새끼가. 봐봐, 데미지가 너무, 감전 터치가 너무 힘들어. 이게 원콤이 나나 안 나나 볼까? 이거는 유성이었어도 원콤이었을 것 같은데 아닌가?
제압되었습니다.
확실히 유성보다 감전 어떤 게 더 메리트가 좋다 생각해? 난 유성이 확실히 좀 더 나은 것 같아. 데미지 들어가는 거 보면은 지금 감전 유성이 지금 타이밍이었으면 한 300 정도 데미지 들어갔을 거거든? 근데 74? 안 되겠다 이거는. 어? 야, 그거 가면 안 되지 않나요? 맞네요. 나이스. <clears throat> 얘 근데 플래시랑 왜 이렇게 없으면서 왜 깝치지? 뭐야? 엥? 티모가 미쳤나?
미쳐 날뛰고 있습니다.
뭐야 이거? 어? 얘 그것도 없잖아. 와, 뭐야? 이거 어떻게 가져갔노? 아니 좀 나 좀 먹자! 어? 죽은 것 같은데 이거? 뭐야? 버틸 수 있나?
아군이 당했습니다.
아이고, 그냥 안전하게 하지. 이거 해봐봐. 잡았네 이거는. 아니 티모 피해복이 왜 이렇게 많아?
티모 찍고?
적을 처치했습니다.
감전이 터치가 그렇게 쉬운 스타일이 아니라서. 봐봐, 감전을 터치려면은 상대방한테 한 대 더 맞을 수가 있어. 응? 아니 얘는 왜 이렇게 까불치지? 뭐야 이거? 뭔데? 뭔데?
학살 중입니다.
아. 여기 가고 있긴 한데 안 보이는데? 어디 갔지? 뭐 그거 어디로 사라졌냐? 연막이 안 보였는데. 개근네. Bottom 가고 있다고? 이거 가면은 다 죽여버릴 수 있을 것 같은데? 가자고? 가자고 어서! 에코야, 그거 안 돼 너.
날뛰고 있습니다.
에코야, 그거 안 돼.
미쳐 날뛰고 있습니다.
음.
적을 처치했습니다.
어라? 어디 가냐 그분. 모래반지 빵야빵야 어디 갔어? 어디 갔냐고. 다 보인다.
저 막을 수 없습니다. 전설의
이거는 극딜. 니 뒤 말.
전설의 지배자
니 뒤 말. 에?
전설의
이제 마간이 40%라고?
파괴했습니다.
분쿨은 50초. 이러면 약간 극딜 말파인데, 어? 왜 이렇게 굳건하지? 어? 뭐야?
탑을 파괴했습니다.
<laughs> 아니, 왜 이렇게 굳건해? <laughs> 애매해. 그리고 쿨타임도 유성은 계속 줄일 수가 있는데 안 줄여줘. 게임은 터진 것 같죠? 나 1,000원인데? 안 돼, 안 돼, 안 돼, 안 돼. 아, 확실히 제 느낀 점은 유성이 낫다. 훨씬 낫다. 라인전이나 한타에서나 감전보다는 유성이 효율성이 훨씬 높은 것 같아요. 내 총평. 그러니까 감전은 쓰지 말자. 미드 차이. 아, 나 MMR 많이 조졌나 보다. MMR 개거지 됐네.
않다는 걸 보여줘. 바위처럼 단단하게 부서지지 않을 거야. 너와 함께 가는.